안녕하세요, 은월입니다. 자, 오늘은 터치팝 외톨이. 자, 외톨이는 쉬워요. 예. 소리 좀 높일게요. 외톨이 생각보다 쉽더라고요. 엄청 쉬워, 엄청 쉬울 것 같아. 오히려 빠른 노래가 쉽잖아요? 그렇죠? 예, 정말 정말 쉬워요. 아, 이 부분만 빼고, 쉽잖아요. 이게 뭐야, 이게. 굉장히 쉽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변신술 하나봐, 갑자기. 아이고, 왜 틀려? 아이고, 왜. 아휴, 쉽긴 쉬운데, 예. 제 취향이 안 맞아. 쉬운 정도가.
상처를 치려봐줘 사람 어디 겁나. 가만히 놔두다가 끊임없이 덧나. 사랑도 사람도 너무나도 겁나. 혼자인 게 무서워 난 잊혀질까 두려워.
어우.
상처를 치려봐줘 사람 어디 겁나.
쉽네.
놔두다가 끊임없이 덧나. 사랑도 사람도 너무나도 겁나. 혼자인 게 무서워 난 잊혀질까 두려워.
아, 어쩐지 쉬울 것 같았어. 제가, 아, 쉬울 것 같았어. 어쩐지. 아. 제 실력 그렇게 듬뿍 늘었나요?
365일 1년 내내 방황하는 내 영혼을 쫓아 길을 잡은 잭스페로. 몰아치는 허리케인 졸라매는 허리끈의 방향감을 상실하고 길을 잃은
아이고, 아이고. 아, 내 취향이 아니네. 이거 쉽긴 쉬운데, 제 취향이 아니에요.
내게 말했었지. 너는 게 아닌 것 같다고.
아, 이거 됐다.
뺏겨버리는 칼날 같은 사랑.
뭐야.
심장이 얼어붙은 차가웠던 사랑. 그래 1분 1초가 사는 게
아, 이거 진짜 쉽지. 이 패턴 좋아. 터치는 좋아. 자신 있어요, 터치는.
조건에 언제나 외톨이 맘의 문을 닫고 슬픔을 등에 세고 살아가는 바보. 두 눈을 감고 두 귀를 막고 깜깜한 어둠 속에 내 자신을
아이고. 외톨이면 친구 사귀면 되지 않나? 아, 여친한테 차였나, 설마? 친구가 없나? 아, 하하하. 이게 다 깨면 쉬운 거죠. 깨면 쉬운 건데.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아, 하지 마라. 아, 왜 이렇게. 아, 따따따따라 따라.
아무도 모르게 다가온 이별을
아, 이것만 나와. 터치는 왜 안 나와?
꿈에다 그리던 지나간 시간이 다시금 내게로 되돌아오기를 바라며 간절한 마음으로 밤마다 기도했어.
이거 빠르게, 엄청 빠른데? 터치, 아, 하지 마라. 이거 엄청 빠른데? 랩이 그냥
완전히 줄을 끌었지 몸부림쳐봐도 밟아
이어 빠른데? 누가 빠른지 해볼까? 이 형이 더 빠른데.
나도 아플 때 슬플 때 슬프다고 얼어붙은
아, 슬플 때 슬프다고.
정말로 끝이라고 정말로 괜찮다고 꼭 참고 싶었던 눈물이 자꾸만 내게로 쏟아지네.
그 괜찮은가? 그 증상이 지금?
상처를 때려봐도
그 증상이 지금 괜찮은 걸로 보여?
끊임없이 덧나. 사랑도 사람도 너무나도 겁나. 혼자인 게 무서워 난 잊혀질까 두려워. 상처를 때려봐도 사람 어디 겁나. 가만히 놔두다가 끊임없이 덧나.
아나.
사랑도 사람도 너무나도 겁나. 혼자인 게 무서워 난 잊혀질까 두려워.
사람이 무서우면 안 되지.
살아가는 바보.
둥이를 맞고 깜깜한 어둠 속에 내 자신을 우리 맘의 문을 닫고 슬픔을 등에 지고 살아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깨면 쉬운 거야, 깨면. 내가 깨면 다 쉬운 거야. 내가 안 깨면 다 어려운 거고. 이 외톨이 정말 쉬운 것 같아요. 예. 아, 이 부분만 나와. 미치겠네. 아, 이번 안 틀려. 니한테 안 낚여, 이제. 또 나왔어. 아이고. 아, 아이고. 아, 외톨이 별거 아니네. 허접이네. 아, 터치팝 진짜. 어렵게 좀 해놔요, 좀 곡 좀. 제 실력이 늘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궁극의, 아, 다. 여러분, 궁극의 노래가 왔습니다. 제 실력 꽤 늘었습니다, 여러분. 아, 그렇지, 그렇지. 오, 제 실력 늘었습니다, 여러분. 제 실력 늘었어요. 까불면 안 돼요, 이제. 하, 깝치면 안 돼, 이제 니들. 깝치면 안 된다고. 아, 평소보다 많이 갔어, 그래도. 평소보다 많이 갔어. 안 해. 리듬 선택. 외톨이가, 아이씨, 이게 더 어려운데. 뭐 할까요? 응? 응, 맛있다. 노래 좀 많이 다운받아야겠어. 밥, 밥, 딴.
I threw a wish in the well. Don't ask me, I'll never tell. I looked at you as it fell, and now you're in my way.
그렇지, 쉽다. 제 실력 많이 늘었죠, 그래도.
For a wish, pennies and dimes for a kiss. I wasn't looking for this, but now you're in my way.
아이고.
Your stare was holding, ripped jeans, skin was showing. Hot night wind was blowing.
<clears throat>
Where you think you're going, baby?
어휴. 아, 뭐야, 뭐야, 왜 연사발이야, 나한테 갑자기.
But here's my so call me maybe.
화난 거임? 빠세.
It's hard to look right at you, baby.
이제 안 낚여, 이제. 어우, 야, 낚였어.
So call me maybe. Hey, I just met you, and this is crazy, but here's my number.
아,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해. 자, 그렇지. 쉽다, 쉽다. 너무 쉬워. 이게 그 왜 아웃사이더보다 제일 더 쉬운 것 같아. 아, 해. 이게 뭐야, 이게 쉬운 거, 이거. 이거 사람들이 하겠어, 안 해. 이거 너무 쉽잖아. 아, 너무 쉬웠어. 아, 재미없다.